1월 18일 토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39절에서 47절 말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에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 5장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가 앞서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자를 고치신 이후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달려들죠. 안식일을 어겼다 하면서 예수님을 고발하고 예수님을 박해하기 위해 달려듭니다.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자신을 증언하는 네 가지의 메시지로 앞서서 이제 그 증언했던 내용들이 있었고, 오늘은 그 마지막 증언의 말씀, 바로 말씀 속에서 자신을 내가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모세를 통해서도 그 기록된 말씀 속 모세를 통해 나를 증언한다, 이 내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38절 39절 말씀 보겠습니다. 38절 39절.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않고 믿지 않고, 39절에 근데 너희들은 성경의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연구하는 자들. 자, 예수님을 향해서 지금 달려들고 예수님을 향해서 돌로 치려 예수님을 핍박하려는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이에요. 참 이거 안타까운 일이죠. 자, 그들은 예수님은 지금 자신을 증거하는 것이 말씀이고, 너희들이 가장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당시에 가장 존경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모세인데, 그 모세가 증언하는 사람이 난데 너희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우리가 연구하고 말씀을 공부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말씀 읽고. 근데 우리가 그 말씀 속에서 누구를 발견해야 하느냐? 예수님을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않고 이 말씀을 지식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또 내 안에 있는 그 종교적 지식욕, 뭔가 내가 여기서 앎을 원하고 내가 뭔가 또 이 안에서 뭔가 새로운 지식을 원하기만 한다면 나의 생각, 나의 욕심, 나의 쾌락, 나의 만족감을 위해서 말씀을 연구한다면 우리는 유대인들과 같을 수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무섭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발견하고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 유대인들과 같은 사람이, 같은 자가 되게 돼, 종교인이 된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종교인의 삶으로 사시면 안 됩니다. 나의 어떤 허탄한 마음, 외로움을, 나의 종교적인 어떤 욕구를 위해서 믿음 생활하면요, 그건 정말 무서운, 어떻게 보면 그것으로 인해 다른 우상을 만드는 우상 숭배를 하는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40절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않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찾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지 않고 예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지 않는다면요, 그것은 우리가 그 말씀을 아무리 읽고 묵상하고 우리가 말씀을 본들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것은 역사책이나 자기계발서나 새로운 나를 만족시키는 종교서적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예수님은 이 말씀 속에서 지금 선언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갑시다. 예수님을 갈망합시다. 예수님을 소망합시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죠. 예수님을 핍박하려고 하죠. 자, 그들의 영적인 문제점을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43절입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라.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자기 다른 사람의 이름. 뭐 요즘 뜨고 있는 뭐 조혜련 씨, 뭐 요즘 뜨고 있는 유명한 무슨 아무개 목사님의 요즘 뜨고 있는 새로운 뭐 이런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오면 받아들이고, 그러나 우리 주변에서 내 생각과 내 틀에 맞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 하나님의 메시지, 내가 받아들이기 싫은 누군가의 내 옆에 있는 사람의 하나님의 말씀 선포되어지는 그 메시지 속에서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뭔가 나의 생각 틀, 내가 원하는 어떤 유명한 지식을 가진, 스펙을 가진, 뭐 학벌을 가진, 박사학위를 가진 저명한 사람이 메시지를 전하, 아, 그게 하나님의 메시지지. 근데 정작 오늘 내 주변에 내 삶의 자리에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유대인과 같은 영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자가 아닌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 거룩한 이름, 이스라엘이 바라는, 유대인들이 바라는 그들의 모습 어떤 사람이느냐? 다윗과 같이, 모세와 같이 천군 천사를 이끌고 와 막 기적을 일으키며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다시 세계 만국 가운데에서 이스라엘만이 유대 유일한 하나님의 선택, 하나님의 뜻이 아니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오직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온 민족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꿈과 뜻인데도 이 어리석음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에서도 계속되고 막 사도행전에서도 1장에서도 막 예수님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스라엘의 구원하심이 이때입니까? 그냥 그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 자신이 원하는 방식의 메시아, 자신이 원하는 방식의 하나님의 메시지, 우리의 틀을 깨뜨리셔야 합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나의 생각과는 맞지 않는, 내가 바라는 자의 모습이 아닌 메시지, 하나님의 뜻이 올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회개하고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우리 행전교회, 그리고 온 성도, 그리고 하나님의 온 백성, 모든 교회가 그러하기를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나의 틀을 깨뜨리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44절 보십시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그러니까 서로 영광을 취하다 보니까 스스로가 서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않는, 사람이 사람을 기쁘게 하는, 또 사람이 사람의 이름을 드높이는 영광을 구하다 보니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는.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막 이름을 드높이고 사람이 사람을 세상의 영광을 추구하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지 않는. 예수님은 우리의 만족을 위해, 나의 영광을 위해 이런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어떤 영광입니까? 가장 부끄럽고 가장 추하며 가장 낮은 곳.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가장 낮은 곳, 그리고 거기서 더 밑바닥으로 더 떨어지셔서 죄인으로 가장 부끄러운 그 십자가에 준하는 그 죄인으로 취급받고 이 채찍질, 배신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그 처절한, 우리는 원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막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인정받고 좀 더 안락한 환경 속에서 편안하게 믿음 생활하면서 존경받으면서 우리가 종교인으로 좀 교양 있는 사람으로 좀 인격이 있는 사람으로 추앙받으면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기를 원하는데, 정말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그 가장 처절한 낮은 자리. 우리는 때론 그런 육신의 자리, 서로 영광을 추구하는 자리 가운데 있지는 아니한지 우리의 영성을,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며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 이 부끄럽고 가장 낮은 곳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말씀을 정리합니다. 45절부터 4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존경하는 모세조차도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그 모세가 증언하는 예수조차도 믿지 못하는 그들의 연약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눈이 닫혀 있을 때 얼마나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결국은 예수를 받아들이지 못하여 구원을 누리지 못하는 그 유대인들의 모습이 오늘 말씀 속에서 드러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유대인들을 내 자신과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런 영적인 교만과 그런 우상숭배에 빠져있지는 아니한지 우리를 돌아보며 우리의 마음이 낮아지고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그 영광이 내가 원하는 스타일, 내가 원하는 바, 내가 원하는 대로 오지 않을지라도 그 영광을 위하여 사는 우리가 그러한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서로의 영광을 위해서, 서로에게 존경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악한 자가 되어 있지는 아니한지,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용납하지 않으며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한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그 우상숭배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참된 회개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영광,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울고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